이제 이 한반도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이제 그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1946년서 45년 후반, 46년, 47년, 48년 그 초까지 이 사람이 추천한 그 크리스천들이 이 궁정에 어떤 지역에는 37%는 기독교 입국론, 그것이 그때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여기서. 그때에 이구 광복이가 거기에서 통역을 하면서, 이름도 광복이 아닙니까? 이름도 광복이. 근데 이 광복이라고 여기는 한자로 썼는데 복복자로 썼는데 그 광복이 아니고 8월 15일 광복입니다. 그 다음에 나라를 조선 말기 그 얼마나 어려운 때인가 시대 상황으로 또 여기 좀 쭉 서셔서, 그리고 또 일제 강점하에서 선교 활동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에게 이러한 복음의 현장을, 이런 은혜를 입혀준 이 선교사들이 지금 잠자고 있습니다. 이제 천사장의 나팔 소리 다시 일어나면 부활의 그날에 다시 이제 만나겠습니다만은, 이 복음의 현장에서 또 학교에서 이제 활동하시는데, 사실 우리 여기 오신 선교사님도 우리 먼저 가신 이분들 같이 순교의 그날까지 복음의 현장에서 일을 하셔서 다시 만나실 텐데, 여기 오신 계제에 한번 여기서 입니다. 하늘
하늘과
갈
내 앞에 있으니 슬프니
늘 고생하여도 영광 밝음이 어두운 구름 예수 의지하여 항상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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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여기 선교사님 아버지 선교사님
샤프 선교사님과 주여 이 시간에 아버지
보다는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역사로 하나님 그 조선 땅에 목숨을 바쳐 젊음을 불살랐던 우리의 선배들을 찾아오게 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땅을 바라보는 마음, 감격의 마음과 감동의 마음과 오늘도 하나님이 이들을 통하여 이 조선 땅을 변화시키시며 수많은 학교의 사역과 교회의 개척과 병원을 통하여 죽어가는 수많은 이 조선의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수많은 선교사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시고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놀라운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제주 땅에 모아주시고 이 코로나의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다시 돌아가는 하나님의 그 위임의 명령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멘, 아멘.
요 집들은 나머지 다 다 홀려서 나갖고 아까 학교가 요 모양으로 진 건데 여기 덴버 학교 그대로 갖다 설계대로 갖다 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인집입니다.
현재
기회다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개인집을 시가 사서 시장하고 협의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소녀 유관순과 앨리스 선교 기념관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야지, 맞아.
기념관. 아까 우광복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나중에 84살에 1990년에 돌아와가지고 예, 거기에 지금 영면하고 있는데 동생 요것이 이제 올리브, 그리고 올리브 또 밑에 여기 밑으로 이열이라는 그 낳자마자 죽어가지고 이제 어디에 묻혀 있는지 찾지를 못하고 그 윌리엄 선교사는 자녀 셋을 여기다 묻었습니다.
올리브.
우리 속담에 뭐 전해오는 말씀 중에 뭐가 있냐면 자녀를 묻으면 가슴에 묻는다 그래요. 부모님들 가슴에 묻는다는데 이 아들 딸 그 귀한 아들 딸들을 여기 셋이 묻으니 이 윌리엄 선교사와 우광복 여기는 그래서 여기까지 찾아와서 해군 중령으로 의무장교입니다. 의사입니다. 그런데 이걸 또 유언이 내가 유해를 나는 해군이기 때문에 태평양의 반, 그러니까 이제 화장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반은 내 동생이 잠들고 있는 영명동산에 묻어달라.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아까도 잠깐 앞에 오면서 말씀을 못 들으신 분들이 있는데 45년서부터 48년까지 이 군정이 있을 때에 윌리엄 선교사, 이 선교사가 이분인데 40년에 일제가 쫓아내서 인도 선교사로 갑니다.
추방당했어. 음.
근데 인도 선교사로 가가지고서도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거기서도 교육을 하고 사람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1945년 일본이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을 맞고 나서는 미 군정 고문으로 오는데 농업 고문으로 옵니다. 이 학교를 1939년에 농업학교로 바꾸잖아요.
음.
그래서 농업 고문으로 와가지고서 이 농업 정책을 미 군정 당시에 농업 정책을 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선교만 한 것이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하는 데 앞장을 선 거예요. 그래서 뭘 가지고 있어요 지금?
다.
다.
그런 거, 가축 기르는 것서부터 가만히 짜는 것서부터 이불 만드는 것서부터 뭐 나무 키우는 것서부터 그런 교육을 시켰던 분입니다.
양계장, 양계, 양계. 양계. 음.
에리시 선교사가 이 차로 학생들을 이렇게, 요것이 언제냐면 여기 딱지가 나와요.
차. 1937년.
1937년 10월 13일 갑사에서. 예, 이렇게 차를 가지고, 이 차를
어, 갑자기
갑사에서.
얼마나 그때 보기 힘든 차입니까?
차도 있었네. 외국 선교사니까 차가 있지. 37년.
1940년 쫓겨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음.
예, 소화 15년인데 1940년이에요.
음.
송별 기념으로. 이렇게 학교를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여섯 채의 집을 와보는 이 공주 이 저기 있는 촌 사람들 와가지고 이게 천국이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남겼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떠나는 겁니다. 1940년 일본이 내쫓기는데 요리 핑계 저리 핑계 댔겠죠. 그래서 언제 떠나느냐? 11월 24일 날 떠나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끝까지 챙기고 챙겨서. 그런 애정을 가졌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 윌리엄 그 선교사가 떠났을 때 이 송별 사진인데 사진 뒷면에 이렇게 써 있는 걸 가졌어요. 이 사람이 크리스천인지 안 크리스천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똑같은 사진인데 여기 뭐냐면은 정든영명을 버리고라고 썼는데 버리고죠.
음.
버리고 가시는 오 선생님과 우교장 선생님의 송별 사진이다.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잊을 수 없는을 잊을 수 없는 이렇게 이제 발음 나오는데, 선생님 언제나 사랑하는 이 땅에 오시나.
잊을 수 없는.
아.
그래서 1946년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음.
45년 말에 돌아오는 거예요.
이런 그 애정을 줬던 정말 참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은 진짜 요것이 최근에 발굴된 사진이에요. 제가 다른 거. 요건 이화학당 입학 사진이라 이건 오래됐던 사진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역사 자료를 지금 저기 자료관을 해서 그냥 모아놓고 있는데 기념관을 여기다 좀 만들어서 저 꼭대기는 선교사님들만 온 하룻밤 주무시고 가는 장소를 하나 만들었으면 안 되는 게 뭐냐? 여기에 보니까요, 윌리엄 선교사도 안 됐어요. 그런데 뭐 어떻게 되느냐? 회개 운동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니까 사람이 떼거지로 몰려오는데 어떻게 몰려오느냐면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협산자 교회라는 교회가 생기게 됩니다. 일단 저쪽에 가서 이제 볼 텐데. 그건 뭐냐? 그렇죠. 우산을 끼고 온 사람이 교회지라고 돈을 놓고 갔다 그래서 그 교회 이름을 공주교회가 협산자 교회라고 이름을 줘요. 그러니까 돈에 누가 출처가 없는 거예요. 낸 사람이 피를 그냥 갖다 준 거예요. 언제? 일제시대에.
세상에.
일제시대 얼마나 살기 어려운 거예요. 어? 일제의 압박과 서름 속에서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1909년에 300명 들어가는 협산자교회, 기역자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아니 지금 2000년도가 아니요. 1900, 900년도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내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가 아니라 그들의 실제적으로 필요한 현실적인 필요가 무엇인가를 그들의 felt need를 보게 하시고 이들을 채우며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우리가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들을 위해서 우리의 한국에 오셔서 이 자리에 죽기까지 충성했던 선교사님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서 있는 현장에서 우리의 생명을 바쳐 우리의 재능을 바쳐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